설탕이 건강을 해치는 이유. 설탕은 현대인의 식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음식과 음료에 설탕이 포함되어 있어 우리가 의식하지 않고도 쉽게 섭취하게 되며 특히 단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자주 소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설탕 섭취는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설탕이 건강을 해치는 이유를 여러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1. 혈당 급등과 인슐린 저항성. 설탕을 섭취하면 체내에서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게 됩니다. 설탕은 단순 탄수화물로 빠르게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으로 흡수되기 때문에 혈당이 급상승하게 됩니다. 이때 췌장은 과도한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 많은 양의 인슐린을 분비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설탕을 많이 섭취하면 인슐린이 계속해서 분비되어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하게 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인슐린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게 되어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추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될 경우 혈당은 계속해서 높게 유지되며 결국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2형 당뇨병은 주로 인슐린 저항성에 의해 발생하며 이는 췌장에 큰 부담을 주고 당뇨병 관리가 어려워지게 만듭니다. 제2형 당뇨병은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어 심혈관 질환, 신장 질환, 시력 저하 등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2. 체중 증가와 비만. 설탕을 과다 섭취하면 체중 증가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설탕은 칼로리가 높지만 영양가가 낮아 단순히 열량만 공급하고 실제로는 신체가 필요로 하는 중요한 영양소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설탕이 포함된 음료나 간식은 빠르게 소화되며 이로 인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다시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허기짐과 피로감을 유발하고 이는 과식을 초래하게 됩니다. 설탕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음식을 섭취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칼로리 과잉 상태가 됩니다. 체중 증가가 지속되면 비만으로 이어지게 되며 비만은 심각한 건강 문제의 원인이 됩니다. 비만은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 등 여러 가지 질환과 관련이 있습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내장지방 축적과 관련이 깊어 심장질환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3. 대사증후군과 심혈관 질환. 설탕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대사증후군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대사증후군은 여러 가지 대사 이상이 동시에 발생하는 상태를 말하는데 고혈당, 고지혈증, 고혈압, 복부 비만 등이 그 특징입니다. 대사증후군이 있으면 심혈관 질환, 당뇨병 등의 위험이 높아지며 이로 인해 조기 사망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설탕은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높여 혈관 건강을 해치며 혈관에 기름이 쌓이면서 동맥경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동맥경화는 혈관이 좁아지고 굳어지는 상태로 이는 혈액이 원활히 흐르지 않게 하여 심장마비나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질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설탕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혈관 벽에 지방이 축적되어 혈류가 원활하게 흐르지 않게 되고 이로 인해 심장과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이 줄어들어 심각한 심혈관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혈관 질환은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4. 정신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 설탕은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설탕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게 되고 그로 인해 혈당이 급락하면서 피로감, 짜증, 불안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이 뇌에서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시켜 일시적으로 기분이 좋아질 수 있지만 이는 매우 단기적인 효과에 불과합니다. 도파민 수치가 급격히 상승한 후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게 되면 기분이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지며 불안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설탕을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혈당 변화로 인해 우울증, 불안장애와 같은 정신건강 문제에 더 많이 시달릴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은 중독성을 유발할 수 있어 섭취를 계속하게 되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설탕을 줄이는 것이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충치와 구강 건강 문제. 설탕은 충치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구강 내 박테리아는 설탕을 분해하여 산을 생성하게 되며 이 산은 치아의 에나멜을 부식시켜 충치를 유발합니다. 설탕이 많이 포함된 음료나 간식을 자주 섭취하면 치아 표면에 설탕이 남아 박테리아가 계속해서 활동하게 되며 이는 충치를 발생시킵니다. 어린이들은 특히 설탕이 많이 든 간식과 음료를 자주 섭취하게 되어 충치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충치는 단순히 치아에 구멍이 나는 것이 아니라 방치할 경우 치아가 빠지거나 감염이 퍼져 치주염 등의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구강 건강은 전반적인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설탕 섭취를 줄이고 치아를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 간 건강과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설탕 중에서도 특히 과당은 간에서 대사됩니다. 과당은 간에서 지방으로 변환되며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간에 지방이 축적되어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NAFLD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은 간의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어 염증을 일으키고 시간이 지나면 간경변이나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과당은 과일에 자연스럽게 포함되어 있지만 가공식품이나 음료에 첨가된 과당은 특히 위험합니다. 설탕이 많이 든 탄산음료나 주스는 과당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만들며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방간 질환은 간 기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결국 간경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7. 설탕 중독과 식습관의 왜곡. 설탕은 중독성이 강한 식품으로 섭취할수록 더 많은 설탕을 원하게 됩니다. 설탕이 뇌에서 도파민 분비를 촉진시켜 잠시 동안 기분을 좋게 하지만 이 효과가 지나고 나면 다시 설탕을 찾게 됩니다. 설탕을 자주 섭취하면 미각이 무뎌져 자연스러운 단맛을 덜 느끼게 되고 점차적으로 더 자극적인 단맛을 찾게 됩니다. 이는 설탕 섭취를 더욱 증가시키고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설탕 중독은 건강한 식습관을 왜곡시킵니다. 설탕이 많이 든 가공식품이나 음료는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 등 필수 영양소가 부족하고 대신 불필요한 칼로리만 공급하기 때문에 비만이나 영양 결핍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8. 면역력 저하. 설탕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면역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설탕은 백혈구의 기능을 저하시켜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떨어뜨립니다. 또한 설탕이 체내에서 대사되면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데 이는 면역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도록 방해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 저하는 감염 질환뿐만 아니라 만성 염증성 질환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설탕 섭취를 줄이면 면역 시스템이 더욱 효과적으로 작동하게 되어 건강을 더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설탕을 어떻게 먹어야지 더 건강하게 먹는 걸까요? 설탕은 그 자체로는 몸에 해로운 성분이 아니지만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다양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설탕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설탕을 어떻게 적절하게 섭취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설탕의 적정 섭취량을 지킨다. 설탕을 어떻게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지의 첫 번째 규칙은 바로 적정 섭취량을 지키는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설탕의 하루 섭취 권장량을 총 칼로리의 10% 이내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2000칼로리를 섭취하는 성인의 경우 설탕 섭취는 하루 50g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기준을 넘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과도한 설탕 섭취는 비만, 당뇨병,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섭취량을 엄격하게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2. 자연에서 유래한 설탕을 선택한다. 설탕을 섭취할 때는 가능한 자연에서 유래한 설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과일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과당은 설탕보다 더 건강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일에 포함된 설탕은 다른 영양소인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등과 함께 존재하여 소화 속도를 늦추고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반면 가공설탕은 혈당을 빠르게 높여 인슐린의 분비를 자극하고 과도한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설탕이 첨가된 가공식품보다는 자연식품에서 나오는 설탕을 선택하는 것이 건강에 훨씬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꿀이나 메이플 시럽, 아가베 시럽 등도 가공된 설탕보다는 자연에 가까운 대체물로 많이 사용됩니다. 하지만 이들도 과다 섭취하면 결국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 3. 가공된 설탕이 아닌 원재료에서 얻는 단맛을 활용한다. 설탕을 줄이기 위해 가공된 설탕 대신 다양한 천연 감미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비아, 자일리톨, 에리트리톨과 같은 대체 감미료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며 저칼로리 또는 무칼로리 대체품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들 감미료는 체내에서 소화되지 않거나 흡수되지 않아서 혈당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스테비아는 식물에서 유래한 자연 감미료로 설탕보다 수백 배 더 강한 단맛을 가지고 있으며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자일리톨은 껌, 사탕, 음료 등에 사용되는 천연 감미료로 구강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에리트리톨은 칼로리가 거의 없는 감미료로 설탕과 비슷한 단맛을 제공합니다. 이와 같은 대체 감미료를 사용하면 설탕 섭취를 줄이면서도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4. 설탕 섭취 시간을 조절한다. 설탕을 섭취할 때 중요한 점은 그 섭취 시점입니다. 아침이나 점심에 설탕을 섭취하는 것보다는 운동 후나 저녁 식사 후에 설탕을 섭취하는 것이 더 건강에 유리합니다. 운동 후에는 몸이 에너지를 빠르게 필요로 하기 때문에 설탕을 포함한 음식을 섭취하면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이때 혈당이 상승하더라도 인슐린이 효과적으로 작용하여 혈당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위험하지 않습니다. 반면 아침에 설탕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이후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피로감을 느끼거나 배고픔을 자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저녁에 설탕을 섭취하면 혈당이 상승하고 잠자기 전까지 이 상태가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저녁에는 설탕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설탕이 들어간 음료 대신 물을 마신다. 설탕이 들어간 음료는 우리가 섭취하는 설탕의 주요 원천 중 하나입니다. 탄산음료, 과일 주스, 아이스티 등은 설탕이 과다하게 들어있을 수 있으며 이를 자주 마시면 쉽게 칼로리가 과잉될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이 들어간 음료는 빠르게 소화되고 혈당을 급격히 올리기 때문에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신 설탕이 없는 물이나 차 혹은 물에 레몬 조각을 넣어 마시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체내 수분을 보충하고 설탕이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칼로리 섭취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차나 허브티는 설탕을 첨가하지 않아도 맛있고 건강에 이로운 성분들이 많아 좋은 대체 음료가 될 수 있습니다.
6. 설탕을 음식과 균형 있게 섭취한다. 설탕을 섭취할 때는 단백질, 지방, 섬유질 등이 포함된 음식을 함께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설탕이 체내에서 급격히 흡수되지 않고 소화가 천천히 이루어져 혈당의 급격한 변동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설탕이 포함된 과일을 먹을 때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에 닭가슴살, 계란, 두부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음식은 혈당의 변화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설탕이 많이 들어간 간식은 고지방, 고단백 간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혈당 급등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과일이나 간식을 먹을 때 아몬드나 호두와 같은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설탕의 흡수를 늦추고 체내에서 에너지를 더 오래 지속시킬 수 있습니다. 7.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를 활용한 요리법. 설탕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요리할 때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빵을 만들 때 설탕 대신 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과도한 섭취는 피해야 하므로 적정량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요리를 할 때는 설탕 대신 향신료나 허브를 활용하여 음식의 맛을 더욱 풍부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계피나 바닐라 추출물, 레몬즙 등을 사용하면 설탕 없이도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설탕을 줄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설탕을 완전히 없애는 것보다는 설탕을 적절히 줄이고 대체 감미료를 사용하거나 천연 재료로 단맛을 내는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 더 건강한 접근 방식입니다. 8. 설탕 섭취의 의식적인 변화. 설탕을 건강하게 섭취하기 위한 중요한 방법 중 하나는 의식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설탕을 무심코 먹는 습관을 끊고 섭취하는 음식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포장된 음식을 구입할 때는 영양 성분을 확인하고 설탕 함량이 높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음료를 마실 때도 칼로리가 높은 설탕 음료 대신 저칼로리 음료나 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설탕을 섭취하는 이유가 배고픔이 아닌 단순히 습관적이라면 이를 변화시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때때로 당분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것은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설탕 섭취를 줄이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설탕 꼭 해롭기만 한가요? 설탕은 일반적으로 건강에 해로운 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적절한 섭취량을 지킨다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설탕의 주요 성분인 포도당은 우리 몸의 주요 에너지원이기도 하며 적절하게 섭취될 경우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설탕의 긍정적인 부분을 3000자 정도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1. 에너지 공급원으로서의 역할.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들은 신체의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설탕을 섭취하면 소화 과정에서 포도당이 분해되어 혈류로 흡수되고 이는 신체의 여러 세포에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특히 뇌는 몸에서 소비되는 에너지의 약 20%를 차지하며 뇌세포는 주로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합니다. 따라서 설탕 섭취는 뇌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 중에도 설탕은 빠른 에너지 공급원으로 유용합니다. 운동을 하면서 근육은 에너지를 필요로 하고 이때 혈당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고강도 운동을 할 때는 혈당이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설탕을 섭취하여 에너지를 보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포츠 음료나 에너지바에는 설탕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운동 성능을 향상시키고 피로 회복을 돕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2. 기분 전환과 정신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효과. 설탕은 섭취 후 기분을 좋게 만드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는 설탕이 뇌에서 분비되는 도파민, 세로토닌 등의 신경전달물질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도파민은 쾌감과 보상을 담당하는 물질로 설탕을 섭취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해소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설탕은 일시적으로 정신적인 피로를 덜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설탕이 포함된 음식을 먹으면 뇌에서 즐거움을 느끼게 하는 화학물질이 분비됩니다. 이 과정에서 스트레스가 해소되거나 기분이 좋아지는 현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양의 설탕은 일상에서 겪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행복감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피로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설탕이 포함된 음식을 먹는 것은 기분을 전환하는 데 유용할 수 있습니다. 3. 체내 기능 향상에 기여. 설탕을 섭취함으로써 신체의 여러 기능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설탕의 주요 성분인 포도당은 신체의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리적 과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포도당은 체내에서 여러 가지 효소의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을 돕습니다. 또한 신체의 면역체계가 원활하게 작동하려면 충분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이때 포도당은 면역세포가 효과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설탕은 또한 신체의 스트레스 반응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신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됩니다. 적절한 양의 설탕을 섭취하면 이 호르몬이 빠르게 처리되고 신체가 스트레스에 적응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지속적인 피로감을 느끼는 상황에서는 설탕이 일시적인 에너지 보충을 통해 신체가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4. 설탕과 운동 성능 향상. 운동 후에는 근육에 축적된 글리코겐을 보충하기 위해 빠른 에너지원이 필요합니다. 설탕은 바로 이 과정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설탕을 섭취하면 체내에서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증가시키고 이는 근육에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하여 빠른 회복을 돕습니다. 운동 후 30분 이내에 설탕을 섭취하는 것은 근육 회복을 가속화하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강도 운동을 지속적으로 해야 하는 운동선수나 헬스 트레이닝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설탕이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작용합니다. 운동 중에 빠르게 에너지를 소모하고 이때 설탕을 섭취하면 체내 글리코겐 저장이 증가하고 운동 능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설탕은 운동 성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운동 후 회복 속도를 높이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설탕이 포함된 음료의 장점. 설탕이 포함된 음료도 적절히 섭취하면 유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포츠 음료는 운동 중에 빠르게 흡수되어 에너지를 보충하고 탈수 상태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 중에는 땀을 흘리며 수분과 전해질이 손실되는데 스포츠 음료는 이러한 손실을 보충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스포츠 음료에 포함된 설탕은 빠르게 체내에 흡수되어 에너지를 공급하고 운동 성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설탕이 포함된 음료는 일시적인 피로 해소와 정신적 기분 전환에도 유익할 수 있습니다. 달콤한 음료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완화되는 효과를 느낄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의 전반적인 웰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6. 설탕과 뇌 건강. 설탕은 뇌 건강과 관련된 여러 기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뇌는 기본적으로 포도당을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설탕을 적당히 섭취하면 뇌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설탕은 기억력, 집중력, 사고력 등과 같은 인지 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학습 능력이나 직장에서의 업무 수행 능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은 뇌에서 중요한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생성에 관여하는데 이 물질은 기억력과 학습 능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적절한 설탕 섭취는 뇌의 전반적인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뇌세포가 최적의 상태로 유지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7. 설탕과 혈액순환. 설탕은 혈액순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설탕을 적당히 섭취하면 혈당이 일정하게 유지되고 이로 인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신체의 각 기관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되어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설탕을 과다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이는 혈관에 부담을 주지만 적당히 섭취하면 건강한 혈액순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